사바이디. 안녕하십니까, 신명튜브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 비엔티안에서 방비엥으로 가는데요. 이 방비엥으로 가는데 뭐 버스, 그리고 미니밴, 기차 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보통 대부분 여기 호텔들이 다 그 같은 서비스가 있을 거예요. 근데 아무튼 이 미니밴 서비스가 있다고 해가지고 가격도 15만 킵으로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저는 미니밴을 통해서 방비엥으로 가려고 합니다. 좀 이따가 호텔로 그 미니밴 픽업을 하러 온다고 해가지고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가려고요. 오늘은 바람이 솔솔 부는 게 날씨가 너무 좋네요. 덥지도 않고. 야, 저기 아기 스님들이 목욕하고 있네. 어? 방금 한 말 취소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람 불어서 좋다고 말한 찰나에 하늘에서 지금 천둥번개 치고 난리가 났네요. 와, 밥 먹고 있는데 역시나 비가 억수로 오기 시작했어요. 밥 먹고 나왔는데도 비가 아직 안 그쳐가지고 호텔 어떻게 돌아가지? 이제 미니밴이 온 것 같으니까 슬슬 방비엥으로 출발해보려고 합니다. 사와이디.
War meine zweite Option, weil das hat ja auch nee, warte, das hat ja auch einen Pool, aber das war halt auch meine zweite Option, weil halt, das war halt auch eine zweite Option, weil das Zimmer halt 50 Dollar gekostet hat.
이게 이 방비엥으로 가는 미니밴인데 이렇게 승차감이고 안에 에어컨도 빵빵한 게 나쁘지 않습니다.
Und dann dachte ich so, okay, das andere ist sau, sau, sau gut bewertet für 38.
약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Mir ist das so egal. Ne?
Okay, aber nicht, dass du traurig
Nein, ich bin doch nicht traurig.
이 앞으로는 화장실 못 들린다고 여기 휴게소에 잠깐 20분 동안 쉬었다 간대요. 야, 근데 여기 휴게소 모습을 딱 보니까 그냥 태국에 있는 휴게소랑 똑같아요. 똑같아요. 드디어 방비엥에 도착했습니다.
그냥 비엔티안이랑 느낌이 그렇게 확 다르지 않아가지고, 그리고 거리도 2시간밖에 안 걸리니까 그냥 방콕에서 파타야 온 느낌이랑 비슷합니다. 이 확실히 비엔티안에 비해서 차도 별로 안 보이고 도로도 한적한 게 오토바이 렌트해가지고 다니기 더 좋아 보이네요. 여기 방비엥이라면 오토바이 렌트해서 다녀도 이 비엔티안에 비해서 훨씬 안전할 것 같습니다. 덜 위험할 것 같아요. 드디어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했는데 호텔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방도 생각보다 엄청 크고, 그리고 저는 그냥 double bedroom을 하나 달라고 했는데 <laughs> 와씨, 이거 혼자 자기 되게 외롭겠는데? 침대가 두 개 있어가지고. 참고로 여기 호텔 가격도 비엔티안보다 훨씬 싸요. 여기 방비엥이. 그 비엔티안에선 제가 하루 숙박 한 22,000원, 24,000원 이렇게 내고 숙박을 했는데, 여기는 지금 요 정도 컨디션 룸이 12,000원이에요. 와, 진짜 달라도 너무 다르네. 와, 이 방비엥 시내에서 저 벌룬 투어 하는 게 바로 보이네. 여기 보면 한국어로 buggy car 투어, 뭐 buggy car 렌트 이런 게 정말 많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오토바이랑 뭐 자전거 이런 거 렌트해주는 가게 같아요. 야, 어떻게 한국어가 안 적혀있는 데가 없냐? 다 한글이네, 다 한글. 얼마나 여기 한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오면은 웬만한 가게는 다 한국어 설명이 같이 되어 있네. 여기도 지금 보시면 여기 뚜뚜 마사지, 저기도 마사지, 다 한글이에요, 한글. 그래서 일단 지금 호텔에서 대충 짐 정리하고 밖에 나왔는데, 원래는 환전을 좀 하고 그리고 여기서 오토바이 렌트를 바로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laughs> 혹시 몰라가지고 유튜브랑 인터넷으로 이제 방비엥 오토바이 렌트 이렇게 검색해보니까 여기 오토바이 렌트 사기가 정말 많다고, 이 오토바이 렌트 할 때 정말 주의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첫 번째가 오토바이가 잔고장이 너무 많대요. 그래가지고 이 오토바이 조금 타다가 고장나면은 수리비가 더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여기는 그래도 도로가 오토바이 주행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조금만 가가지고 뭐 블루라군 1, 2, 3 뭐 이렇게 가는 데는 이 도로가 도로가 아니고 진짜 그냥 돌에다가 소똥밭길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고, 차라리 그 버기 car 뭐 반나절 이렇게 렌트해가지고 블루라군 같은 데 갈 때는 버기 카나 아니면 뭐 툭툭 이런 거 이용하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지금 라오깁을 환전을 했는데요. <laughs> 제가 그 공항에서 100달러 환전할 때 그 사진을 찍어놨어요. 얼마 쳐줬는지. 그리고 지금 여기 와가지고 환전을 했는데 금액이 엄청 드라마틱하게 차이 나진 않아요. 그냥 여기가 조금 더 쳐주긴 해요. 근데 뭐 몇만 깁 차이예요. <laughs> 여기가 이 방비엥의 Walking Street Night Market인데 모르겠어요. 지금 아직 해가 안 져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되게 한적해 보여요. 아무튼 뭐 온 김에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방금 걸으면서 촬영하다가 뭐 물컹 밟아가지고 봤더니 소똥 밟았어요. 아 진짜. 여기 이 방비엥 시내 안에도 소똥이 있어요. 모르겠어요. 개똥인지 소똥인지 아무튼 똥이 있어요. 여기 방비엥 시내 돌아다니실 때 길바닥을 유심히 잘 보시면서 다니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요 야시장 내부는 그래도 제가 생각한 거와 다르게 넓은 대로변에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여기서부터 내가 그 머릿속에 생각하던 그런 야시장 느낌이네. 여기도 비엔티엔 야시장이랑 크게 다르지 않게 주로 파는 건 의류네요, 의류. 동남아 어딜 가도 파는 코끼리. 요거 그 태국에서 파는 호랑이 연고랑 비슷한 거. 아직 밤 시간대가 아니어서 그런지 그렇게 손님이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야시장 왔으니까 지금 목도 마르고 덥고 해서 땡모반 한 잔 마시려고요. ສະບາຍດີ.
Ready.
아, watermelon juice 능. 얼마지? 2만 깁인가 보네. 이 태국에서도 제가 즐겨 먹는 그 땡모반입니다. 여기 근데 라오스에서는 땡모반 이름이 뭘까? 똑같을까 다를까? 어우 달다. 요 땡모반, 라오스 땡모반 설탕을 많이 넣는지 아니면 수박이 정말 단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laughs> 달고 시원한 게 맛있습니다. 셋.
아무튼 이렇게 지금 야시장을 대충 둘러봤는데 아직은 초저녁 되기 좀 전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이따가 다시 한번 와보던가 해야겠어요. 근데 여기 돌아다니면서 가만 보니까 편의점이 많이 안 보여요. <laughs> 다 그 동네 구멍가게 슈퍼는 되게 많이 보이는데 편의점이 안 보여가지고 제가 샴푸나 이런 걸 살려니까 없어요. 그래서 지금 찾아보니까 여기 이마트 하나 있길래 여기 와봤어요. 지금 비엔티안에서도 딱 요거 두 개 사가지고 쓰고 거기 호텔에 버리고 왔거든요. 가격은 비슷하네요, 여기도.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술 코너 와가지고 보는데 참이슬 한 병에 32,000끼. 그러면 얼마야? 7, 3, 21. 야, 2,000 한 200, 300원? 이렇게 엄청 비싸진 않네. 여기 라오스에서 마시는 한국 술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이름이 나름 이마트, 한인마트라고 한국 음료도 많고 여기 한국 과자, 한국 차, <laughs> 한국 라면 이런 거 굉장히 많습니다. 와, 여기 방비엥은 밤 되니까 그냥 새까맣네. 어? 여기 시내인데도 가로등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와, 진짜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네, 시골 마을. 와, 원래는 여기 방비엥에 그 꽃보다 청춘이 와가지고 촬영을 해서 유명해진 맛집들이 있거든요. 거기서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오늘이 휴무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 방비엥 시내에 있는 아무 식당에서 저녁을 먹으려고요. 여기 식당이 안에 느낌이 굉장히 로컬 로컬한 게 맛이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서 저녁을 먹을까 합니다. 요게 지금 식당 실내 내부 모습인데, 저는 이 여행 오면은 진짜 로컬 로컬한 맛집에서 밥 먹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여기서 대충 저녁 먹고 그 아까 갔던 야시장 있잖아요. 거기가 아까 전에 너무 이른 시간에 가서 볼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거기를 다시 한번 가보려고요. 그리고 야시장 둘러보고 나서 여기에 또 사쿠라바라고 그 펍인데 클럽처럼 운영하는 데가 있나 봐요. 거기가 그렇게 유명하다는 거예요, 여기 방비엥에서. 그래서 거기나 한번 둘러보고 오늘 일정을 마무리 해보려고요. 그래가지고 메뉴판 보니까 메뉴가 한 5개인가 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고 가장 익숙한 메뉴인 빠까파오를 시켜봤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현지 로컬 로컬 맛집답게 양이 참 푸짐하네요. 자, 그럼 라오스의 로컬 로컬 팟카파오 한번 먹어볼까요?
역시 익숙하고 아는 맛이라 그런지 더 맛있네요. 오랜만에 먹는 파카파오라 그런지 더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여기가 아까 왔던 그 방비엥 야시장인데 <laughs> 지금 바깥에서 슬쩍 봤는데도 아까랑 그렇게 별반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일단 둘러는 보려고요. 오늘 일요일인데 아닌가? 여기 방비엥이 일요일엔 사람들이 좀 쉬나? 일요일인데도 굉장히 한산한 느낌입니다. 여기 비엔티안 메콩 야시장은 매일 밤같이 사람들이 엄청 몰려가지고 살 것도 아니면서 둘러보고 다니더니 여기는 별로 그렇게 사람들이 없네. 아까는 몰랐는데 요 야시장 안에도 이렇게 길거리 식당이 조금 있네. 야시장 길거리 음식도 조금 팔고 있고요. 여기 과일 가게도 있고 여기 디저트 가게도 있고 그러네요. 아까 초저녁 되기 전에 왔을 때랑 <laughs> 진짜 별반 차이가 하나도 없네요. 여기 야시장에서 저렴하게 기념품 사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보고 <laughs> 다시는 안 올 것 같긴 해요. 여기가 방비엥에서 그렇게 유명하다는 사쿠라바인데요. 어쨌든 한번 그럼 들어가서 구경을 해볼까요?
대충 이 클럽 안을 둘러보고 나왔는데요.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술을 안 좋아해서 저만 이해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낡고 허접한 클럽이 여기서 이렇게 최고의 핫플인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제 생각인데 여기는 이미 이 방비엥 지역에서 신격화된 자리예요. <laughs> 저 클럽은 이미 뭐 인테리어에 뭐 낡고 뭐 오래되고 이런 거는 상관이 없는 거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대충 둘러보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 보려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라곤 바이바이.